자, 선수 원앙마로 후수기마 상대해보죠. 자, 변형포진이네요. 자, 면포하고 마가 나오겠죠. 자, 마가 나올 수도 있고 병을 열 수도 있고요. 자, 지금은 상대가 변형포진을 뒀기 때문에 초반에 좀 공격을 좀 해볼게요. 병을 오므릴 수가 없죠. 자, 졸 열고. 자, 상이 나가면은 병 두 개가 걸리니까 여기서 상대분이 잘 두셔야 되는데. 자, 마진출. 자, 병을 오므리면은 이 자리 가서 괴롭혀요. 제가. 자, 밀고. 차가 못 나오게. 자, 또 밀고. 자, 병 같은 걸 밀 수 없게 일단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자, 상 나가보죠. 자, 이제는 밀고, 또 밀고, 자, 또 밀고. 포가 넘어올 수 없죠. 가운데 병 움직일 수 없고요. 자, 이제는 밀었을 때 상이 죽는데, 자, 밀고. 자, 그냥 잡기는 너무 밋밋한데 밀면. 자, 가보죠. 상진출하고. 자, 상이 변으로 나간 이유는 이거 조를 밀어서 막아 나간 다음에 상을 좀 공짜로 잡아보고 싶은데 그렇게 당기는 수가 있어가지고요. 자, 밀고. 자, 상이 나올 수 있죠. 상이 나오면은 막아 나갈게요. 자, 밀어서 맞잡죠.
자, 지금 졸 밀면은 마가 죽으니까 지금 대응해야 돼요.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? 병을 이렇게 당겨서 마가 뒤로 빠질 수 있고요. 병을 이렇게 당겨서 밀었을 때 상으로 잡을 수 있고요. 병을 밀어서 밀었을 때 상으로 잡을 수 있죠. 세 가지. 자, 이걸 잡겠다는 거예요. 자, 줘요, 이거는. 자, 포가 말을 잡으면은 졸이 말을 잡았을 때 병으로 졸을 잡으면은 졸이 또 상을 잡으면 상이 공짜예요, 공짜.
10초 남았습니다.
그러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서 포 달라고 해버리면 포도 죽어버리고요. 이거 잡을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공이 안 돌아서면은 공짜가 되고요. 공 돌아섰을 때 차가 이렇게 와서 포 달라고 하면은 포가 죽죠. 자, 포가 돌아가서 그냥 포 살릴 수도 있고, 궁을 돌리면은 포가 죽고요. 자, 여기서는 수순이 참 중요한데요. 자, 먼저 상을 잡는 게 맞죠. 자, 이렇게 잡으면 견마하겠죠. 병으로 잡을 수 없으니까. 자, 상대가 견마하면은 포가 일단 살을 잡을 거고요. 궁이 돌아가면은 또 포가 말을 잡아요. 궁으로 잡든 사로 잡든 여기 있는 병 잡고, 상대 포는 다리가 끊겨 있어서 있으나 마나한 포죠, 이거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포로 잡으면 수비가 되나? 이거 수비가 되나요, 이거? 이거 수비가 안 될 것 같아, 느낌이. 지금은 졸로 말을 잡는 게 아니고 포로 잡는 게 좋죠. 사로 잡았을 때 졸이 사를 잡으면서 다음 수 외통수가 되니까, 자, 차가 사를 잡을 수 있어요. 궁이 돌아갈 수 없고요. 잡고. 자, 이거 어떻게 막으시려고? 막는 수가. 자, 중포로 가면 사로 잡고요.
자, 이걸 또 버티시네. 야, 버리네. 자, 차가조를 잡으면은 포가 잡고, 장군 부리면은 사로 받고, 상이 있으니까 괜찮죠? 자, 잡고. 자, 조를 밀어서 포 달라고 할게요. 아니면은 차를 하나 죽여볼까? 차를 어떻게 살릴까요? 차 이거 죽은 것 같은데 차를 어떻게 살릴까? 아! 이 차가 죽는구나. 아, 지금 빨리 말해줘야지, 기벤테크니. 아, 차 이거 빨리 빨리 말해줘야지. 면포하면 차 죽는다고 말을 빨리 해줘야죠, 기벤테크니. 너무 늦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차 죽었네. 아, 차가 죽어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요. 자, 마무리 가보죠. 좀 속아주는 맛도 있고 해야 되는데.